안녕하세요. 호인구성학의 사주입니다. 오늘은 아침을 이렇게 먹고 밖에를 나왔더니 봄이 이만큼 온 것 같은 느낌? 많이 따뜻한 느낌? 바람도 괜찮은 느낌? 이런 그런 날입니다. 그런 월요일인가요? 오늘이 월요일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도 세상은 시끄러워요. 왜 그런지 모르지만 그 뭐 이쪽 땅, 뭐 저쪽 땅, 뭐 이렇게 시끄럽잖아요. 그분들은 전생에 뭐였을까요? 서로 <laughs> 원수였을까요? 아, 그게 참, 뭐, 모든, 모 싸움에 뭐만 죽어난다고, 뭐 고래등 싸움에 뭐가 죽어난다고 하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까서 보면 누가 잘했는지 어느 편이 더 나은지를 보자고 하면 도낀 개낀인 것 같아요. 거기 이렇게 다 파헤쳐 놓은 거 보니까 뭐 다 이쪽 당도 나쁜 놈이 있고 저쪽 당도 나쁜 놈이 많고, 어, 이쪽은 이래서 문제고 저쪽은 저래서 문제고, 어, 참 애매한 중간에 그 누구만 죽어나는 거죠. 세상이 편안해야 되는데 언제나 편안하게 될지 참 기다려지는 세월입니다. 봄은 왔는데 세상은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이 음, 삼월 달이죠. 삼월 달. 어, 기묘달 삼월 오일부터 사월 삼일까지가 되는 것 같아요. 기묘달 하면 기묘, 기묘 이렇게 하면 어, 기토가 묘목을 봐서 어, 묘목이 올라오면 을목이 되죠. 아, 이건 이렇게 작은 꽃밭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. 작은 꽃밭. 기토가, 기토가 절지가 되나요? 아, 그러니까 큰 밭은 못 되는 거죠. 작은 꽃밭 이렇게 돼 있고, 기토가 병지가 되나 그런 것 같아요. 절태양생욕대 약한 그러면 뭐 옥토가 아닌 거죠. 그 옥토에 음, 그 을목이 자라기에는 너무 버겁죠.
아, 그래서 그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또 병화가 필요하겠죠. 그렇다고 하면 뭐 사주적인 개념으로는 뭘 해야 될 것 같아요? 화가 필요하니까 화가 필요하다. 그럼 이제 인성이 되는 거고, 그럼 이제 공부가 되는 거겠죠. 자격을 가지고 아, 그 꽃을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. 아, 기토가 병지다 보니까 아, 병지라고 하면 우리가 좀 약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아, 결단력이 좀 약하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, 기토가 병지라고 하면 별별일 없는 땅이 되니까 옮겨야 되는 상황이 아니겠느냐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옮겨야 되는 시기다. 아이, 땅이 별별일 없다. 옥토가 아니다. 뭐 이런 뜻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, 화를 쓴다는 건 뭐야? 공부를 좀 해라. 종교 철학 그런 거가 필요하고, 육체적인 보다 아, 정신적인 거, 내부적인 일이 좋고, 그러니까 육체적인 일을 한다고 하면 무리수가 온다. 약하니까 그, 아, 정신적인 일을 뭐 공부를 한다, 종교 철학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고, 종교 철학, 그 다음에 환경의 변화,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동수, 변동수가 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. 내가 변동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아, 좋아요, 알람, 구독. 이거 참 이거, 이걸 이 얘기를 꼭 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<laughs> 하는 게 하는 게 어찌면 좋은지도 모르겠어요. 아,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욱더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내가 움직여서 변동해야 되니까 이달만큼은 우리가 그렇잖아요. 원래 이제 삼월 달쯤 되면 꽃이 조금 피니까 여행도 좀 하고, 아, 좋은 곳으로 가서 공기도 잘 마시고 꽃이 피면 꽃 구경도 하고 이러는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, 그래서 움직여라, 변동해라, 여행을 해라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하늘도 세상도 누구도 나를 돌보아 주지 않는 형태의 달입니다. 기묘달은 사실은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달입니다. 그리고 내가 스스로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달입니다. 그래서 외부적인 환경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생기고, 어, 내 스스로 어려움이 올 것이며 누군가의 소통도 어려운 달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새로운 환경을 찾아서 이동을 합니다. 변동을 합니다. 라고 하면 좋은 생각입니다. <laughs> 꽃구경을 갑니다. <laughs> 여행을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좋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지금의 세상이 좀 사실은 뭐 누구 잘못인지 모르지만 많이 시끄럽잖아요. 아, 기묘 경진달이 오는데 제가 보는 세상이라는 어떤 개념은 경진달이 오면 음, 전반적으로 좀 안정성이 올 수 있는 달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경진달은 중국에 뭐가 오냐? 구성수가 구가 옵니다. 구가 오면서 음, 어, 건궁이 깨지기는 하네요. 육이라는 숫자가 깨지긴 해도 경진달은 좀 안정성이 있을 것 같고, 신사달은 더욱더 시끄럽거나 무척 어려운 달이 또 옵니다. 신사달은 뭐가 오냐면 팔이 옵니다. 구성수하고 이 간지학하고 이렇게 바라보면 묘하게도 짝을 맞춰갑니다. 아, 팔이 오면 뭐라 그래서 세대교체, 변동, 개혁, 아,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합니다. 바꿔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제가 지금 이 시끄러운 상황을 지난주에 제가 수업을 하긴 했는데, 아, 원래 팔운인 자체가 세대교체 변화라고 했고, 그게 이천이십사 년부터, 어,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구운이 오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는 까지는 뭘 해야 되냐? 바꾼다, 변화한다, 세대교체한다 이런 식이 없기 때문에, 아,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바라본 건 세상에 대한 틀만 바라봤는데, 정치라는 개념도 우리가 바라보면 싹 물갈이를 해야 된다 이거죠. 정치판도. 그러니까 뭐라 그랬죠? 이게 뭐 제가 반복적으로 얘기하는데, 아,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? 싹 떠나라요. 지금도 철학하는 분야에 보면 신세대 새로운 인물들, 젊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어, 많이 늘어나고 있고, 제가 타로하는 곳에서 잠깐 수업을 했었는데 그 타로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더라고요. 근데 다 젊으신 분들이고 근데 여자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공부를 해서 이게 많이 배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것처럼 정치판도 어떻게 보면 사실은 확 뒤집어 엎어가지고 세대 교체가 되는 시기가 이천이십사 년 정도까지. 아, 근데 이게 세대 교체가 안 됐다라고 하면 이게 시끄러운 상황이 되고, 아마 이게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 좀 안정성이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
아, 이달만큼은 조금 싫어, 시끄럽고 다음 달만큼은 안정이 있지만 그 다음 달에 또 한 번의 폭풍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혼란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얘기하고, 구성으로는 이달이 이궁에 유기가 있습니다. 유기가 있으면 음, 유명인이 망신이다. 유명인의 문제점이 드러난다. 치부가 드러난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 어떻게 보면 사실은 유명인, 권력가가 이제 뭐 내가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 그 어떤 문제점이 이렇게 드러나고 뭐 그걸 폭로되고 그게 뭐 시비가 되고 이런 형태가 돼서 새로운 인물을 모색한다 이런 뜻도 있어요. 이게 이궁에 가면 정리한다, 이별한다 이런 뜻이고 새로운 인물을 만난다 이런 뜻도 있기 때문에 이궁 자체에서는, 또는 유명인이 졸한다. 뭐 졸한다는 뜻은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졸한다 또는 유명인들이 또 한 번 폭풍을 일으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는 이 세상이란 틀에서 순응하고 사는 게 편안하고 또한 그것이 인간으로서의 어떤 뭐 도리라기보다 그걸 어, 그걸 어긋나게 살면 불편한 겁니다. 본명성 육 하면 이제 진술충미띠가 되는데, 그렇다고 하면 뭐 띠상으로 보면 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달만큼은 진술충미띠들은 띠들은 스트레스를 받고 건강이 문제가 생기고 구설이 일어나고 어, 또 있다는 모든 현실이 상관처럼 마음에 들지 않고 대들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이런 문제로 인해서 아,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는 달이다. 왜 기묘달이 압박이 오는 달이니까 사실은 진술충미띠들은 본명성 육들은 지금 실수하면 잘못하면 자기의 문제점 아니면 자기의 단점 아니면 자기의 실수, 자기의 욕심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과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시기고 망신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며, 진술충미들은 이달만큼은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편안한 안정이 추구하는 달이고 여행을 통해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볼 수 있는, 꽃구경을 통해서 <laughs> 뭐라 그래요? 마음의 안정을 할 수 있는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라고 생각해 봅니다.
아, 오늘은 음, 날씨가 좋습니다. 곧 꽃이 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두꺼운 외투를 내던지고 가벼운 외투를 입어야 할 정도로 아, 좋은 아, 월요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어, 이번 주는 모든 이들에게 편안하고 행복한 한 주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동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호인구성학의 사주야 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